아, 피자님 질문 볼게요. 상대방이랑 헤어지고 잠깐 이 주 정도 연락할 때 제가 지금 연락 끊고 나중에 연락하자고 했었어요. 그때 제가 나중에 마음 정리하고 연락해도 받아줄 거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도 그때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누굴 만나고 헤어지고 연락하면 열-, 외로워서 그런 거니까 안 받아준다고 그랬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생기고 잘 사는 거 에스엔에스 올려도 괜찮을까요? 예. 상관없습니다. 예, 본인이 차이기도 했잖아요. 예, 본인이 차이지도 않았다면은 좀 내가 생각을 해볼 것 같은데, 본인이 일방적으로 차이고 지금 당장 이 남자애가 아쉬워서 붙잡아 보려는 협박이라고 봐요. 이거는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요. 나중에 가면 다 연락은 받습니다. 근데 지금 와가지고 협박하는 거예요. 지가 찰 때는 언제고 지금 와가지고 당장 안 받아주면 나는 모르겠다? 그러면 나는 그 사람만 순종해서 봐야 되나? 왜 그렇게 해야 되죠? 어, 그럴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렇다고 해서 잘 했을 문제면 지금은 왜 차였어요? 그 사람 말만 잘 믿었었으면 지금 차있지도 않았어야 되는 건데, 제가 보기에는 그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사람 생기고 잘 사는 거 에스엔에스 올리셔도 됩니다. 물론 피자님의 선택이시긴 하지만, 예. 당연히 헤어진 상황에선 자유롭게 다른 사람도 만나도 되고 잘 사는 걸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게 정상입니다. 예, 그렇게 안 하고 내가 항상 외로워하고 그 사람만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비정상적인 만남이 될 겁니다. 제가 그리고 얘기해드렸지만 헤어지자고 했으면 헤어져 있는 기간을 가지고 만나시는 게 맞아요. 그렇지 않고 감정적으로 만나게 되면 또 만났다가 헤어지게 되실 겁니다. 신뢰감이 생기지 않아서 분명히 얘기해드려요.